안녕하십니까. 이공이일 대입의 이해와 준비라는 주제를 설명드릴 형곡고 교사 이용조입니다. 저의 설명을 통해 이공이일 대입을 이해하고 준비하는 데 도움되기를 희망하면서 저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의 원고 구성은 다섯 가지 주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공이일 대입 환경은 어떤 변화가 있는가? 대입 지원 원칙과 지원 시 검토할 사항은? 대학별 전년도와 달라진 특징은? 만족하지 않는 교과 성적 극복 방안은? 대입 정보 수집과 일대일 상담 방법은? 이라는 주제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럼 주제 일, 이공이일 대입 환경은 어떤 변화가 있는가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대입 환경 첫 번째 얘기입니다. 대입 환경 중에서 의미 있는 것 중의 하나가 경쟁자 수이겠죠. 제시된 자료는 최근 출생자 수와 수험생 수를 나타낸 것입니다. 이를 토대로 해 볼 때 올해 수험생 수는 전년도에 비해 오만 명 정도 감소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오만 명의 감소가 입시에 미치는 영향은 무엇일까요? 첫째는 경쟁이 완화되겠죠. 둘째는 전년도와 동일 등급 성적이라도 전년도보다가 높은 등급으로 인정되겠죠. 셋째는 최저 만족자 수가 줄어들겠죠. 원래는 이에 더하여 졸업생의 비율이 감소하는 현상이 나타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러한 경쟁자 수의 감소와 재수생 비율의 감소는 여러분이 희망하는 대학과 학과에 합격할 가능성을 높여줍니다. 이러한 대입 환경은 힘든 수험생활에 힘이 되는 정보라 생각됩니다. 여러분 힘내세요. 다음은 입시 환경 두 번째 자료입니다.
대입 전형 표준화에 대한 얘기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수시는 네 가지, 정시는 두 가지로 표준화되어 있습니다. 제시된 자료는 전형 요소, 지원율, 예측 가능성 및 선발 비율을 정리해 두었습니다. 대부분의 학생들은 학생부 교과전형, 학생부 종합전형, 수능 전형에 지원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일반적으로 교과 전형은 예측 가능성이 높은 전형이기에 안정 지원할 때 많이 사용하는 전형이며, 종합 전형은 도전적인 원서에 적절한 전형 방법으로 사용됩니다. 특히 전형별 선발 비율은 전국과 수도권 대학은 다르다는 점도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확인해 보시죠. 제시된 자료는 전국과 서울 십오 개 대학의 전형별 선발 비율을 나타낸 자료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학생부 교과 전형은 전국적으로는 사십 퍼센트이며 수도권은 팔 퍼센트입니다. 반면에 종합 전형은 전국 평균은 이십 퍼센트 초반인데 십오 개 대학은 사십 퍼센트입니다. 이러한 부분을 알고 입시를 준비하는 것이 효과적 대응이라 생각됩니다. 대입환경 세 번째 얘기입니다. 이공이일 수능 출제 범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올 고삼부터는 교육과정이 다르기 때문에 수능의 출제 범위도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제시된 자료를 보시면 영어, 한국사, 탐구, 제이 외국어 및 한문은 출제 범위가 동일합니다. 국어는 큰 변화가 없습니다. 수학은 다소 차이가 있습니다. 수학 출제 범위의 변화는 수험생들에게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변화 내용은 수가는 범위 축소, 수나는 범위 확대로 요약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지켜보아야겠지만 수가에서 수나로 이동하는 학생이 예년보다는 적을 것으로 조심스럽게 예측이 됩니다. 다음은 전형상의 특징을 알아보겠습니다.
전체 모집 인원은 사백십구 명이 감소했습니다. 수시 모집 비중은 소폭 감소했지요. 학생부 위주 전형은 소폭 증가했고요. 논술 모집 인원은 대학 수는 동일하지만 모집 인원은 천 명 정도 감소했습니다. 그리고 고른기회 전형과 지역인재 전형 모집 인원은 증가되었습니다. 이를 정리하면 올해 입시는 전체적으로 전년도와 비슷한 제도와 틀에서 진행되며 수험생 수가 오만 정도 줄어드는 것이 특징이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공이일 대입 환경 무엇이 달라졌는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대입 지원 원칙과 검토 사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